안녕하세요. 우리 아이 잘 키우기 ASD 시리즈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호명 연습을 해보실 텐데요. 먼저 아이가 좋아하는 물건을 준비합니다. 물건이 될 수도 있고 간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건일 때는 작을수록 좋고요. 간식일 때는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다음 아이의 맞은편에 앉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가 좋아하는 물건이나 간식을 나의 눈과 눈 사이, 즉 미간 사이에 아주 가까이 놓고 아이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때 아이의 이름을 부를 땐 크고 정확한 발음으로 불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재석아, 유재석 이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유재석, 재석아 이렇게 큰 소리로 또박또박 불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아이가 내 눈 사이에 둔 물건을 보느라고 나와 눈을 마주치게 되면 그때 칭찬과 함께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 아이가 쳐다보지 않는다고 해서 계속해서 아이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아이에게도 엄마에게도 좋지 않습니다. 아이가 쳐다보지 않으면 처음 호명 후에 3초간 기다리다가 다시 한번 부르면서 내 손으로 아이의 턱이나 얼굴을 올리거나 돌려서 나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이에게 칭찬을 해주고 간식을 주는 것이 단지 보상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아이가 나에 대한 좋은 느낌을 갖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만 잘해줘도 우리 친구들의 호명 반응과 동시에 정서 유대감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위의 과정을 반복하되 절대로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이의 호명 반응이 조금 좋아졌다고 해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오래, 자주, 항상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내가 부르는 소리에 아이가 나를 쳐다보는 횟수가 80%에서 90% 정도가 되면 그땐 나의 눈 사이에 두었던 것을 대신해서 내 손가락을 두고 위의 단계를 반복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더 좋아지면 그때는 손가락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아이를 부르시면 됩니다. 물론 당연히 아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준비해서 우리 아이의 행동을 강화시켜 줘야겠죠? 물론 아이의 성장 속도에 따라서 손가락 단계를 스킵할 수도 있고 마주 앉아서 부르는 단계를 스킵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아이의 수준이 높다면 옆에서 먼저 시작을 해도 되고요. 뒤에서 부르는 걸로 시작해도 됩니다. 그렇게 한 뒤에 점점점 거리를 멀리 두고 우리 아이를 부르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위의 단계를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잘 적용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힘든 와중에도 위의 연습을 열심히 시킬 우리 엄마 아빠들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화이팅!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